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23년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을 요약해서 1분 안에 추천해드립니다. 구매 정보는 댓글과 더보기를 누르면 확인 가능합니다. 3위. 그래핀 칫솔 부드러운 미세모 칫솔모 2컬러 10개 1개. 세상에서 가장 얇고 부드러우면서도 강철보다 단단한 물질, 꿈의 신소재 그래핀 칫솔. 2위. 에브리데이 그래핀 칫솔 1개의 미세모 부드러운 칫솔 색상 랜덤. 그래핀이 첨가된 에브리데이 칫솔은 32개 호로 약 2200개의 미세모로 설계되어 매일매일 자극 없이 개운한 양치를 할 수 있어요. 1위. 스마이즈 그래핀모 칫솔 4P 1세트 4개입 4개입 1개. 스마이즈의 그래핀 칫솔모는 이중 구조로 개발된 칫솔모입니다. 부드럽고 우수한 탄력감의 칫솔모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좋은 제품을 선택하는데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